정현파가 뭔가요? 아, 정현파가 구현파 다? 이거 뭐 배우다 나온 거예요? 물리 배우다 나온 거야? 아니면은 뭐 그 신호 및 시스템 뭐 이런 거 하다가 나온 거야? 아, 오늘 파동 입문했어요? 오케이, 간단하게만 봅시다 그러면. 정현파, 구현파 둘 다 주기성을 띱니다. 둘 다 주기성을 띄어요. 주기성은 뭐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성질이 반복이 된다. 이게 주기성이고요. 그러면은 정현파는 뭐가 다르냐? 음향학에서 나 정확히 뭐 배우나 몰라가지고. 정현파는 그냥 부드러운 물결 모양 곡선 이런 거 있잖아. 사인파 같은 거, 사인파. 실제로 얘가 아마 영어로 sinusoidal wave일 거예요. 나 그렇게 알고서 설명하고 있는데, 어 맞네, sinusoidal wave. 그리고 나름 음향학을 배운다고 하니까 수학적으로 나타내면 시간에 따른 파는 오메가 t로 쓸까? 아니야, 좀 풀어 쓰자. 아까 F는 원 over t를 배웠다고 하니까 그게 들어가는 식으로 쓰겠습니다. 파이가 참 많이 쓰이죠, 여기저기. 자, 요거예요, 요거. 어. 아, 오메가도 배웠어요? 음. 각속도죠, 각속도. 자, 이거는 뭐냐면은 모든 순간 되게 부드럽게 변하고 있죠. 천천히 모든 순간 부드럽게 변하고 있고 매끄러운 곡선 모양으로 주기적으로 반복돼요. 여기서 주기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여기까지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And so on. 계속 반복이 된다. 구형파는 뭐냐면, 구형파가 그럼 아마 이걸 거야. 스퀘어 웨이브일 거야. 맞나? 오, 잠깐. 어, 맞다, 맞다. 어. 구형파예요. 이게 여러 어, 네모내서 네모내서 이 구가 이거 공구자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구형파인데 왜 안 동그래요 하지 말고 공구자 아니야? 공구자가 아니라 그거 그거 그 뭐냐 이 이걸 걸? 이 그 무슨 곱자 있잖아. 그, 그 요철 같은 거. 그걸 뜻하는 구예요. 구. 구형파. 그래서 스퀘어 웨이브라고도 부르고 펄스 웨이브라고도 불러. 난 펄스 웨이브라고 배웠는데 square wave가 좀 더 좋아, 나는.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좀 더 보기 좋은 그림이 있어서. 왜냐면은 음향학 하면은 분명 나중에 Fourier transform, 푸리에변환 이런 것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요거를 보는 게 좀 더 익숙하니 좋을 거야. 그래서 요걸 예시로 들게요. 요런 식으로 얘가 어 얘가 반복이 되는 겁니다. 얘가 얘는 주기를 찾을 수 있겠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구형파예요.
이만큼이 반복이 되는 거. 그래서 얘도 그 주기성을 띠지만 이렇게 사인 형태로 나타낼 수 없다는 거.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하느라 말이 길긴 했는데 그냥 반복되는 게 부드럽게 꾸불꾸불하면 정현파고요. 네모나면 구형파예요. 함수꼴로 나타낼 수 있죠. 나타낼 수는 있는데 이게 그 구형파라는 게 요것도 구형파고 얘도 구형파고 얘도 구형파야. 그리고 이거를 함수꼴로 나타내는 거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 왜냐면은 이거 보자. 내가 아 내가 그래도 예시를 그러니까 그래, 구형파 얘기를 좀 해보자. 아마 이걸 배울 거예요. 내가 음향학을 배운 적은 없지만 아마 이걸 배우시게 될 거야. 정현파, 아, 아 괜히 지웠다. 당신이 정현파를 배운 이유가 있습니다. 또. 자, 왜 이 소리 하나 의아할 거야? 음, 왜 이 소리 하나 좀 의아할 테지만 일단 보세요. 자, X, Y. 이걸로 평면의, 평면 공간의 모든 것을 나타낼 수 있죠. 그쵸? 이걸로 모든 걸 나타낼 수 있잖아. 왜 그래요? 왜 그럴까? 봐봐. 만약에 X랑 Y랑 방향이 같아. 그럼 이 두 개의 조합으로 모든 걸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없죠. 없죠. 그럼 어느 정도 각을 이루고 있어. 나타낼 수 있을까요? 뭐 구십 도는 아닌데 뭐 한 삼십 도? 나타낼 수는 있어요. 나타낼 수 있는데 못생겼어요. 자세한 거는 이제 교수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못생겼어요. 수직으로 만들면은 굉장히 얘가 반듯하게 잘생겼죠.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중심을 기준으로 여기 떨어진 거, 그리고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 떨어진 거, 아, 방-, 똑같은 크기로 여기 떨어진 걸 나타내려고 하는데, 이제 만약에 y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y만 가지고 나타냈는데 반대쪽으로 가는 애는 마이너스 y를 뭐 두 번만 쓴다거나 약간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알아보기 힘들잖아. 그래서 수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거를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 증명까지 안 할 거예요. 그냥 x랑 이거 단위 벡터다. 위에 모자 씌운 거. 그러니까 요, 요 일, 일만 떼놓은 거야. 일만 떼온 거야. x 중에 일만 떼오겠다예요. x랑 y랑 내적을 했을 때 영이 나오면은 돼.
X랑 Y랑 X랑 Y랑 내적했을 때 영이 나오면 돼. 그러면 얘가 X랑 Y를 가지고서 이 차원 평면의 모든 걸 나타낼 수 있다 했잖아. 이 차원 평면 공간의 모든 걸 나타낼 수 있다고 했잖아. 그렇다면 사인과 코사인을 내적했을 때 영이 나온다면 모든 함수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둘이 수직하니까. 그쵸? 그래서 당신은 사인 코사인파, 이거 한국말로 뭐더라? <laughs> 요, 요 sinusoidal wave, 정현파, 정현파들의 조합으로 구형파를 만들게 될 겁니다. 당신은 사인 코사인의 조합으로 구형파를 만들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한두 개 더한다고 될까요? 이거랑 요거 더한다고 네모난 게 나올까? 아니에요. 네모내질 때까지 계속 더하는 거예요. 다른 애들을. 그러면 어떤 꼴로 나오냐면 뭐 예를 들면 얘는, 아, 이게 상수가 기억이 안 나네. 상수 K로 퉁칠게요. 홀수만 나와. 홀수만. 일, 삼, 오, 칠 이렇게 점점점점. 어. 무한히 더해. 무한히 더해. n분의 일 사인. 자, 배운 거 막 나온다 이제. 자세한 건 교수님이 알려줄 거야. 요런 식으로 합니다. 더합니다. 아. 요런 꼴로 나타내게 될 거예요. 그게 아까 궁금해했던 구형파를 함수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맛만 봤어요? 이제 십구 분 당할 거예요. 이게 제 영상에도 지나가듯이 문제 맞추기에도 몇 번 나왔었던 푸리에 변환입니다. 이게 푸리에 변환이에요. 아, 이게 푸리에 급수예요. 미안해요. 급수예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을 보면 이걸로 피함수. 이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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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어, 야, 야, 이거 그림 좋다 이거. 뒤에 있는 파란색 있죠? 파란색이 아까 봤던 정현파예요. Sinusoidal wave, sine wave. 얘를 막 더했더니 구형파 비슷하게 나오지? Square wave 비슷하게 나오죠? 이거를 더 많이 더하면은 직각인 것처럼 나올 겁니다. 그런 것처럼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보면은 알겠지만 여기 약간 기울기가 있잖아, 이쪽에. 기울기가 있잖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걸 어떻게 다뤄야 할 것인가, 이런 거는 솔직히 물리학과에서는 안 배운 것 같고, 이거는 전기전자 가서 뭐 신호 및 시스템 뭐 이런 과목 들으면 거기서 배웠던 것 같아. 뭐 거기까지는 안 가겠습니다. 너무 딥하게 가긴 좀 그러니까.